아, 이템 밑, 밑잠이 아, 이뻐가지고 사버렸네. 이거 팔사사 아닌가요? 팔사사? 이게 그래도 칠오오보단 좋아 보이더라고요. 전 듀블이라 올스탯도 좀 좋은 것 같기도 하고. 아닌가? 칠오오면 몇 퍼야? 십칠 퍼지. 팔사사 십육 퍼? 비슷하겠다. 십칠 퍼나 십육 퍼 올스탯 팔 퍼 섞인 그거면. 오케이. 아, 씨. 자, 들어가자. 아, 추업은 아, 돌릴 예정입니다. 예, 만족하지 않아요, 저도. 아, 좀 봐주세요. 아씨. 들어가자. 가자. 아, 이십칠 퍼 뜨면 써야 되나? 고자 삼 퍼 올리려고? 엄마 럭이 너무 안 떠. 아, 아깝다. 아, 근데 뭘 아까워. 아, 아깝다, 씨. 야, 이런 거 연연하지 마. 아, 아, 뭔가 뜰 것 같으면서? 뜰 것 같으면서? 뜰 것 같으면서?
아, 이러다 삼십삼 퍼 뜨면은 떡상이야. 아, 인탈 잘 뜬다. 근데 한 줄. 자, 다시, 다시 충전해. 오케이. 저 유령 때문에 안 뜨나? 오케이, 갑시다. 근데 레큐도 은근 그 뭐야, 아, 개 아깝다 인트 진짜. 아, 자꾸 하나씩 껴있네. 구 퍼, 백구 퍼, 럭 구 퍼, 삼십삼 퍼 떠주냐? 구 퍼. 이러다 더 이십사 퍼 뜨는 거 아니지? 그것만 안 된다. 안 된다 이놈들아. 아니 이딴 게 왜 뜨는 거야 대체 옵션에. 자법이 왜 이렇게 많지 이거? 아, 신발에 자법이 좀 많네요. 아! 아, 이거 진짜 아깝다 얘는. 그 인트 하나 껴있는 것보다 이게 더 너무 아쉬워. 아, 이제 알았습니다. 오! 떴다! 떴다! 내가 이겼다. 내가 이겼다. 내가 이겼다. 내가 이겼다. 깔끔하다. 깔끔하죠? 이쁘죠? 뿅.